만약 삼성이 내일 아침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삼성자동차를 출시합니다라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식시장은 패닉에 빠질 겁니다. 절반의 사람들은 환호하겠지만 나머지 절반은 냉소적으로 비웃을 겁니다. 또 시작이야? 1995년에 수조 원 날리고도 정신 못 차렸냐? 고 말이죠. 실제로 25년 전 삼성자동차는 2조 원이 넘는 적자를 내며 참담하게 무너졌습니다. 당시 삼성은 르노의 헐값에 넘어가는 굴욕을 당했고 이건희 회장조차 자동차는 우리 DNA가 아니었다며 뼈아픈 패배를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독일 슈투트가르트의 메르세데스 벤츠 본사에서, 뮌헨의 BMW 사옥에서, 그리고 볼크스바겐 타워에서는 조용한 비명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삼성전자가 직접 자동차를 만들지 않겠다고 선언해놓고는 실제로는 전 세계 모든 자동차의 뇌와 눈 그리고 심장을 통째로 지배하는 제국을 건설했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엔진 깎고 차체 용접하고 디자인 논쟁하는 동안 삼성은 조용히 칼을 갈며 미래 자동차 산업의 조립도를 완성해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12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끼워졌습니다. 독일의 자동차 부품 공룡 ZF의 ADAS 사업부 인수. 겉으로는 적자나는 공장을 떠안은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 퍼즐이 완성되는 순간 독일 명차들은 껍데기만 남고 그 영혼은 삼성의 것이 될 거라는 공포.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조차 예상하지 못한 삼성의 이 거대한 설계는 대체 어디까지 와 있는 걸까요? 게임의 법칙이 바뀌었다. 기계의 시대에서 전자의 시대로. 과거 삼성의 자동차 도전이 실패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건 기계와의 싸움이었기 때문입니다. 100년 넘게 엔진을 깎아온 독일, 서스펜션에 미친 일본, 디자인에 목숨 건 이탈리아와 경쟁한다는 건 삼성에게는 어웨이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현재 자동차는 더 이상 기계가 아닙니다. 자동차는 이제 바퀴 달린 슈퍼컴퓨터입니다. 현대의 전기차 한 대에는 3,000개가 넘는 반도체 칩이 들어갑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의 5배입니다. 엔진이 사라진 자리를 채운 건 모터와 배터리, 그리고 그걸 제어하는 수백 개의 프로세서입니다. 자율주행 레벨 4 차량은 초당 4테라바이트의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양이냐면 넷플릭스에서 4K 영화를 동시에 500편 스트리밍하는 수준입니다. 여기서 삼성의 천재적인 계산이 시작됩니다. 엔진이 사라진 자리를 채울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 반도체, 배터리, 그리고 소프트웨어 플랫폼에서 삼성은 이미 전 세계를 압도하는 절대 강자입니다. 게임의 법칙이 완전히 바뀌어 버린 겁니다.
홈구장이 된 거죠.
쉽게 사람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뇌는 초당 수조 번 생각하는 실리콘 두뇌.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오토 차량용 프로세서를 아십니까? 이 작은 칩 하나가 초당 수조 번의 연산을 수행하며 카메라 8개, 레이더 12개, 라이다 센서가 보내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전방 200m 안의 모든 차량, 보행자, 신호등, 차선을 동시에 인식하고 0.001초 만에 의사결정을 내립니다. 더 무서운 건 삼성의 차세대 GATGAA, Gate All Around 3나노 공정 반도체입니다. 기존 5나노 경쟁 우위를 최대 50% 끌어올리고 성능은 최대 35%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같은 배터리로 자율주행 연산을 더 오래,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심장은 배터리입니다. 9분 만에 채워지는 800km의 심장. 삼성 SDI가 2027년까지 양산을 목표로 개발 중인 전고체 배터리.
이건 그냥 배터리가 아닙니다.
Game changer입니다. 현재 전기차의 최대 약점이 뭡니까? 충전 시간과 화재 위험입니다. 테슬라 모델 3를 완충하려면 슈퍼차저에서도 40분이 걸립니다. 그런데 삼성의 전고체 배터리는 단 9분입니다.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것보다 빠릅니다. 1회 충전 주행거리는 800km 이상. 서울에서 부산 왕복이 가능합니다. 더 중요한 건 안전성입니다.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을 써서 폭발이나 화재 위험이 거의 제로입니다. 삼성 SDI는 이미 BMW와 전고체 배터리 독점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유럽 명차의 심장을 한국 기업이 쥐게 된 겁니다. 자, 입과 귀에 해당되는 디스플레이 화면과 스피커 어떨까요? 이것이 8년에 걸친 정밀한 사냥의 시작이었습니다. 2017년 삼성은 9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들여 미국의 오디오 기업 하만을 인수합니다. 당시 언론과 증권가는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스피커 회사를 왜 저렇게 비싸게 사냐고 말이죠. 하지만 삼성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만이 단순 오디오 회사가 아니라는 걸. 하만은 전 세계 자동차 인포테인먼트 시장 점유율 1위, 차량용 사이버 보안 1위, 텔레매틱스 원격 차량 관리 1위 기업이었습니다. BMW 7 시리즈의 화면, 벤츠 S클래스의 사운드 시스템, 포르쉐 파나메라의 음향 모두 하만 제품입니다. 삼성은 하만을 통해 자동차의 귀와 입을 장악했습니다. 전 세계 8천만 대 이상의 차량에 하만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12월 마지막 퍼즐, 독일 ZF의 AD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사업부 인수까지. 이건 자동차의 눈을 산 겁니다. 단순 하드웨어가 아닙니다.
ZF 인수를 두고 많은 전문가들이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적자나는 공장을 왜 사지? 하지만 삼성이 노린 건 공장이 아니었습니다. 데이터였습니다. ZF의 카메라와 센서는 현재 벤츠, BMW, 아우디, 포르쉐 등 전 세계 7,500만 대 이상의 차량에 달려 있습니다. 이 차들이 매일 도로를 달리며 수집하는 주행 데이터, 차선 변경 패턴, 급정거 상황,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의 주행 정보. 이 데이터의 가치를 글로벌 컨설팅 회사 맥킨지는 30조 원 이상으로 추산합니다. 테슬라가 자랑하는 게 뭡니까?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실시간으로 수집하는 주행 데이터 아닙니까? 일론 머스크가 15년 넘게 쌓아온 그 데이터를 삼성은 ZF 인수라는 단 한 번의 결단으로 뒤집어 버린 겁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점은 삼성이 이 모든 레고 조각을 다 모아놓고도 직접 자동차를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더 영악한 전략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자동차 업계의 인텔이 되는 겁니다. 테슬라를 보세요. 자기들 차만 만듭니다. 애플 방식입니다. 수직 계열화로 높은 마진을 챙기지만 시장은 한정적입니다. 아무리 잘 팔아봤자 연간 200만 대입니다. 그런데 삼성의 전략은 모든 자동차 회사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겁니다. 현대차에도 BMW에도 토요타에도 폭스바겐에도 심지어 테슬라 경쟁사인 리비안, 루시드에게도 배터리를 공급합니다. 차 브랜드가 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차를 움직이는 뇌가 삼성의 반도체고 그 차에 에너지를 주는 심장이 삼성의 배터리고 그 차가 보고 듣는 눈과 귀가 삼성의 센서라면 전 세계 모든 도로 위에서 어떤 브랜드 차가 달리든 삼성은 거대한 수익을 거두게 됩니다. 현재 글로벌 자동차 생산량은 연간 9천만 대입니다. 만약 이 중 절반만 전기자율 주행차로 바뀌고 그중 30%만 삼성 부품을 쓴다고 가정해도 연간 1,350만 대입니다. 차량당 평균 부품 공급 가격을 500만 원으로 잡으면 연간 67조 원 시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청업체가 아닌 완성차 업체를 쥐락펴락하는 슈퍼을의 탄생입니다. 1990년대 인텔이 PC 산업을 지배한 것처럼 삼성이 자동차 산업을 지배하는 겁니다. 독일 기술, 한국 반도체, 완벽한 시너지. 더 놀라운 건 삼성이 독일 기업들을 인수하면서 그들의 기술력까지 흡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만은 미국 회사지만 독일 엔지니어링 철학으로 유명합니다.
ZF는 120년 역사의 독일 자동차 부품 명가입니다. 삼성은 이들을 단순히 먹은 게 아니라 그들의 엔지니어와 특허, 노하우를 존중하며 협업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독일에만 3,000명 이상의 R&D 인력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배터리 기술과 독일의 자동차 엔지니어링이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미 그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본격화되는 삼성 BMW 공동개발 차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은 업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독일의 100년 자동차 기술력이 대한민국 삼성의 이름 아래 하나로 뭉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닙니다. 25년 전 삼성이 자동차 사업에서 철수할 때 세계는 비웃었습니다. 역시 한국 기업은 기계를 모르는구나. 하지만 삼성은 포기한 게 아니었습니다. 기계의 시대가 가고 전자의 시대가 오는 그날을 위해 25년간 정밀하게 칼을 갈아왔을 뿐입니다. 그리고 2025년 그 칼날이 드러났습니다. 독일 명차의 엔진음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채운 건 삼성의 반도체가 내는 조용한 연산 소리입니다. 이탈리아 디자이너가 그린 유려한 곡선 안에는 삼성 SDI의 배터리가 뜁니다. 일본 장인이 정성껏 조립한 대시보드 위에는 삼성 하만의 화면이 빛납니다. 껍데기는 그들의 것일지 몰라도 그 영혼은 대한민국의 것입니다. 10년 뒤 여러분이 뉴욕 맨해튼에서, 런던 피카딜리에서, 도쿄 긴자에서 자율주행 택시를 탈 때 아마 이런 안내 멘트를 듣게 될 겁니다. This vehicle is powered by 삼성. 이 차량은 삼성의 기술로 구동됩니다. 브랜드는 벤츠일 수도, BMW일 수도, 토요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를 진정으로 살아있게 만드는 건 대한민국 기술입니다. 1995년 삼성은 자동차 만들기에 실패했습니다. 2025년 우리는 자동차 산업 자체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곧 미래입니다. 한국의 한 중소기업 직원이 출퇴근길에 타는 현대차에도, 독일 CEO가 모는 벤츠 S클래스에도, 실리콘밸리 엔지니어가 타는 테슬라에도 삼성의 기술이 숨쉬고 있습니다. 국적과 브랜드를 넘어 삼성은 전 세계 자동차의 심장박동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삼성의 도전에 박수를 보내야 하는 이유입니다. 25년 전의 실패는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더 큰 승리를 위한 예행 연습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자랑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대한민국 기술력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대한민국 기술, 우리 함께 응원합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